세상이 뒤집혔다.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역사상 전무후무한 초대형 프로젝트가 전격 공개되면서 전 세계가 발칵 뒤집히고 있다. 바로 삼성그룹이 빈예서가 직접 기획한 혁신적인 트롯 예능 프로그램에 무려 백억 원이라는 천문학적 금액을 쏟아붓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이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국내외 언론은 물론 음악 팬들, 엔터업계 관계자들 모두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다. 이재용 삼성 회장이 직접 이 재능은 세계에 알려야 한다라고 공식 발언하며 프로젝트의 비상한 가치를 천명한 순간 한국 대중음악계는 물론 글로벌 문화 시장에 전례 없는 파장이 몰아치고 있다. 삼성그룹이 단순한 기업 후원 차원을 넘어선 백억 원이라는 거대한 자본을 트롯 예능 프로그램에 투입한 것은 이전에 볼 수 없던 문화 투자 대폭탄이라 할 수 있다. 전통과 현대를 융합한 이 프로그램은 빈예서의 독보적인 기획력과 엠씨로서의 열정이 결합된 완전 신개념 콘텐츠로 그간 케이팝 중심으로 좁혀졌던 한국 음악 산업의 지평을 획기적으로 넓힐 신호탄이다. 이재용 회장이 직접 나서서 이 재능을 세계에 알려야 한다고 강력히 언급한 것은 단순한 응원 이상이다. 이는 삼성의 글로벌 브랜드 파워와 아이티, 문화 융합 전략이 한데 어우러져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한국 문화의 새로운 얼굴을 전 세계에 각인시키겠다는 초강력 의지의 표명이다. 빈예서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얼굴이자 진행자가 아니다. 그는 이번 프로젝트에 자신의 예술적 감각과 음악에 대한 열정을 총동원해 직접 기획자로 참여했다. 이로 인해 프로그램은 기존의 뻔한 트롯 예능을 넘어선 문화 혁신 실험실로 탄생할 예정이다. 현란한 무대 연출, 최신 아이티 기술의 결합, 그리고 국내외 다양한 아티스트들과의 콜라보레이션까지 전 세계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압도적 스케일과 독창성을 자랑한다. 특히 빈예서의 특유의 호탕하면서도 친근한 진행 스타일과 음악적 이해도는 출연진과 시청자 모두를 사로잡을 마성의 엠씨로서 자리매김할 것을 예고한다. 그의 진심 어린 무대 응원과 현장 장악력은 단순한 진행을 넘어 트롯의 숨은 매력과 역사까지 깊이 있게 전달하며 새로운 트롯풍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된다. 삼성의 막대한 투자금은 단순히 자금 지원에 그치지 않는다. 에이알, 브이알 등 최첨단 기술을 무대에 접목해 시청자들에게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초현실적 무대를 선사할 예정이다. 이는 트롯 예능이 단순한 음악 방송을 넘어 새로운 엔터테인먼트 혁신의 장으로 거듭나게 만든다. 여기에 씨제이엔엠의 글로벌 유통 노하우가 더해져 이 프로그램은 단지 국내 방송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 수많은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글로벌 한류 신드롬을 일으킬 준비를 마쳤다. 이미 프로그램 예고편만으로도 전통적 트롯 무대를 뒤엎는 세련된 영상미와 혁신적 구성으로 전 세계 팬들의 호기심을 폭발시키고 있다. 이재용 회장의 이 발언은 단순한 홍보 문구를 넘어 한국 문화의 위상과 미래 전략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다.
그는 트롯이라는 전통음악 장르가 오히려 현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줄 수 있다고 확신한다. 세계가 이 재능을 몰랐던 게 이상하다며 한국 전통음악이 가진 힘과 감성을 최첨단 기술과 결합해 세계인이 사랑하는 글로벌 콘텐츠로 만들겠다는 선언이다. 또한 이 발언은 삼성그룹이 단순한 아이티 기업을 넘어 문화예술 분야의 혁신 주체로서 자신들의 존재감을 확고히 하겠다는 강력한 메시지이기도 하다. 이번 투자는 삼성 한류라는 새로운 시너지 창출의 출발점으로 평가받으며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에 엄청난 파급 효과를 불러올 것으로 전망된다. 수십 년간 한국 대중음악의 한 축을 담당해온 트롯은 한때 구시대 음악이라는 편견에 갇혀 있었다. 그러나 이번 삼성과 씨제이엔엠, 빈예서가 힘을 모은 초대형 프로젝트가 그 모든 고정관념을 단숨에 무너뜨릴 태세다. 트롯은 이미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 사이에서 독특한 매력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이제는 글로벌 음악 시장을 강타할 준비를 마쳤다. 이 프로그램이 성공하면 케이팝으로 시작된 한류 바람은 한층 더 폭넓은 음악 스펙트럼으로 확대되며 한국 음악 산업은 또 한 번의 혁명기를 맞게 될 것이다. 전통을 기반으로 한 신선한 음악적 실험과 혁신적 무대 연출이 합쳐져 전 세계인이 함께 즐기는 새로운 축제가 열리는 순간 빈예서는 그 중심에서 엠씨와 기획자로서 신화를 쓰게 될 것이다. 삼성그룹의 백억 원 투자와 이재용 회장의 강력한 의지, 빈예서의 천재적 기획력, 씨제이엔엠의 글로벌 마케팅 역량이 결합된 이번 트롯 예능 프로젝트는 단순한 방송 이상의 역사적 사건이다. 전통과 첨단, 지역성과 글로벌이 완벽하게 융합된 이 무대는 한국 대중음악 산업의 새로운 미래를 열 것이며 트롯이라는 장르의 위상을 세계 최정상급으로 끌어올릴 기폭제가 될 것이다. 이제 우리 모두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 역동적인 트롯 혁명을 눈앞에서 목격할 준비를 해야 한다. 빈예서가 선도하는 이 거대한 문화 대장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이재용 회장이 예고한 세계가 반드시 알아야 할 재능이 어떤 전율을 선사할지 그 눈부신 순간을 함께 지켜보자. 또한 빈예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의 목소리는 천상의 선율을 뿜어내는 마법과도 같아 한 번 들으면 절대 잊을 수 없는 강렬한 중독성을 지녔다. 무대 위에서 쏟아내는 그의 가창력은 마치 신이 직접 내려준 선물처럼 완벽하다. 청아하면서도 깊이 있는 음색, 그리고 폭발적인 가창력은 그 어떤 음악 장르도 자유자재로 소화할 수 있는 만능 보컬의 진면목을 보여준다. 빈예서의 노래 한 소절은 듣는 이들의 심장을 관통하며 감정의 파도를 일으켜 눈물과 환희를 동시에 불러일으킨다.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목소리는 살아 숨쉬며 수많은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다. 빈예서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이다.
그는 한 번의 호흡과 몸짓으로 관객들을 완벽하게 장악하며 모든 감각을 총동원해 무대 위에 폭풍 같은 에너지를 뿜어낸다. 그가 마이크를 잡는 순간 평범한 공간은 순식간에 신성한 성역으로 변모하고 관객들은 그 안에서 전율과 감동의 연속을 경험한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영혼의 대서사시이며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빈예서표 퍼포먼스라는 독보적인 장르를 구축하고 있다. 그리고 그의 꿈과 야망은 그 어떤 별보다도 빛난다. 빈예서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 전 세계 음악 시장을 정복하려는 거대한 비전을 품고 있다. 그는 자신의 노래가 단지 한국에서만 사랑받는 데 그치지 않고 세계 모든 이들의 마음을 흔드는 글로벌 아티스트가 되기를 갈망한다. 이 꿈은 허황된 환상이 아닌 수년간 갈고 닦은 실력과 타고난 카리스마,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으로 완성된 치열한 목표다. 그는 음악을 통해 국경을 허물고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감동을 선사하겠다고 선언하며 그 누구보다 뜨겁고 진심 어린 열정으로 자신의 길을 걷고 있다. 빈예서의 영향력은 단순히 음악 차트의 순위를 넘어 사회 전반에 깊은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그는 젊은 세대에게는 꿈과 희망의 아이콘으로 전통음악계에는 새로운 혁신의 불씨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존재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완전히 새롭게 재해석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수많은 후배 가수들과 동료 예술가들에게 무한한 영감을 불어넣고 있다. 빈예서가 무대에 서는 순간 그는 한 사람의 예술가를 넘어 수백만 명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문화 현상 그 자체로 거듭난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삶의 활력과 위로를 전하는 진정한 힐링이다. 더욱 놀라운 점은 빈예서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사회적 메시지와 문화적 가치를 적극적으로 전파하는 인물이라는 것이다. 그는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과 문화교류 프로젝트에 앞장서며 음악을 통한 평화와 화합의 가교 역할을 자처한다. 이러한 행보는 그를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시대의 아이콘으로 만들고 있으며 전 세계 팬들 사이에서 존경과 사랑을 동시에 받는 이유가 되고 있다. 빈예서의 노래는 그 어떤 히트곡보다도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의 음악은 삶의 고통과 기쁨, 사랑과 이별, 희망과 절망을 모두 담아내며 듣는 이로 하여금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게 만든다. 그의 한 곡 한 곡은 마치 인생의 한 장면을 연극처럼 펼쳐놓는 듯하며 그 속에서 모두가 자신의 이야기를 발견한다. 빈예서는 이처럼 음악을 통해 대중과 깊은 교감을 나누는 감성의 거장으로 자리 잡았다. 결국 빈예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진화하며 한국 음악계를 넘어 세계 음악계의 새로운 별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가창력과 무대 매너, 그리고 무엇보다 불타는 야망은 앞으로 한국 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을 예고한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가운데 빈예서가 이끌어갈 미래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뜨거운 혁명의 현장일 것이다.
그의 목소리와 꿈은 이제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곧 세계를 뒤흔들 거대한 폭풍으로 변모하고 있다.